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2층 여성 목욕탕, 이곳의 비상구가 항상 잠겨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먼저 이 증언 들어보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비상구는 왜 잠겨 있어서 거기는 사용하지 않는 곳으로 나도 알고 있었고 누군가가 잠궈놨어요. 거기 사용하지 말으라고. 평상시 비상계단을 사용하지 말으려 했으니까
회원분들도 자기들이 그 문을 막 잠그고 바구니 안에 내용물 잊어먹으니까 그래서 제가 저녁에 가가지고 그걸 열어놓고 내려와요.
이현종 의원, 네. 이 사건 처음 났을 때부터요. 왜 3층에 비해서 2층을 이렇게 희생자가 많이 나는 얘기하면서 비상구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굉장히 충격적인 증언이에요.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3층 남탕 같은 경우는 피해자가 없음에도
예.
네.
불구하고 2층 여탕 같은 경우는 지금 피해자가 20명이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 이유가 사실 이 비상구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음.
특히 아마 이제 비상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이 화재가 났을 경우에 대부분 한 11명 정도의 여자분들이 바로 입구에서 이제 숨졌어요.
아, 예.
문이 열리지 않으니까. 근데 문제는 비상구를 찾았다라면 그쪽에서는 충분히 살 수 있었는데
예.
네.
사실 이제 보니까 비상구의 그 이 통로에 이제 원래 목욕하시는 분들이 자기 목욕 기구라든지 이제 이 입욕 기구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쌓아놔서
네.
쌓아놔서.
실제로 거기가 비상구인지도 다들 몰랐다고 합니다.
예.
네.
문제는 또 이 비상구 문 자체가 이 닫혀 있었다는 증언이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이제 좀 진술이 엇갈린 게 있는데 지금 조금 전에 보신 세신사 같은 경우는 밖에서는 항상 잠겨 있었대요.
예. 밖에서 잠겨 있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안에서는 열 수가 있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건물이 지난 10월 달에 이제 재오픈을 한 상황에서 그러다 보니까 아마 비상구의 문도 좀 바뀌어졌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이제 경찰에 수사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 비상구 문을 왜 잠가뒀는지,
네.
예.
그리고 이 사실 비상구를 좀 잠가두는 것도 문제지만 누구도 그것이 비상구인지 알 수가 없었다는 거죠.
예. 알 수가 없었다.
네.
그게 결정적인 이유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비상구가 비상구 역할을 못한 거군요.
네, 정말 중요한 거죠.
그런데 그렇죠.
예.
비상구 역할을 못하게 잠그라고 했던 사람 지금 밝혀진 게 있습니까?
이게 일단은 13조, 우리 저기 소방법 기본법에는 이런 규정들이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만약에 소방활동을 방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소방당국에서 명령 조치를 내릴 수가 있고 그 명령 조치를 이행하지 않으면 과태료 내지 벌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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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 사건에서 지금 정확하게 누가 뭐 잠궈라 아니면 쓰지 말라라고 얘기하지는 않았는 것 같은데
예. 예.
네.
막 이거를 확인하지 못했던 게 좀 큰 어떤 이유가
아직까지요.
네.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 조사가 좀 더 해야 될 부분이고 만약에 이제 그런데 그것도 했다 하더라도 이게 크게 처벌되는 사항은 아니에요.
예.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벌금 내지 뭐 과태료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사실은 앞으로 법 개정하는데 좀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2층 여성 목욕탕, 이곳의 비상구가 항상 잠겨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먼저 이 증언 들어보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비상구는 왜 잠겨 있어서 거기는 사용하지 않는 곳으로 나도 알고 있었고 누군가가 잠궈놨어요. 거기 사용하지 말으라고. 평상시 비상계단을 사용하지 말으려 했으니까.
회원분들이요, 자기들이 그 문을 막 잠그고 바구니 안에
세신사 같은 경우는 밖에서는 항상 잠겨 있었대요.
예. 밖에서 잠겨 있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안에서는 열 수가 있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건물이 지난 10월 달에 이제 재오픈을 한 상황에서 그러다 보니까 아마 비상구의 문도 좀 바뀌어졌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이제 경찰에 수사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 비상구 문을 왜 잠가뒀는지,
네.
예.
그리고 이 사실 비상구를 좀 잠가두는 것도 문제지만 누구도 그것이 비상구인지 알 수가 없었다는 거죠.
예. 알 수가 없었다.
네.
그게 결정적인 이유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내용물 잊어먹으니까 그래서 제가 저녁에 가가지고 그걸 열어놓고 내려와요.
이현종 의원.
네.
이 사건 처음 났을 때부터요. 왜 3층에 비해서 2층을 이렇게 희생자가 많이 나는 얘기하면서 비상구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굉장히 충격적인 증언이에요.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3층 남탕 같은 경우는 피해자가 없음에도
예.
네.
불구하고 2층 여탕 같은 경우는 지금 피해자가 20명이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 이유가 사실 이 비상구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
특히 아마 이제 비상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이 화재가
비상구가 비상구 역할을 못한 거군요.
네, 정말 중요한 거죠.
그런데 그렇죠.
예.
비상구 역할을 못하게 잠그라고 했던 사람 지금 밝혀진 게 있습니까?
이게 일단은 13조, 우리 저기 소방법 기본법에는 이런 규정들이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만약에 소방활동을 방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소방당국에서 명령 조치를 내릴 수가 있고 그 명령 조치를 이행하지 않으면 과태료 내지 벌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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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 사건에서 지금 정확하게 누가 뭐 잠고라 아니면
예.
났을 경우에 대부분 한 11명 정도의 여자분들이 바로 입구에서 이제 숨졌어요.
아, 예.
문이 열리지 않으니까. 근데 문제는 비상구를 찾았다라면 그쪽에서는 충분히 살 수 있었는데
예.
네.
사실 이제 보니까 비상구의 그 이 통로에 이제 원래 목욕하시는 분들이 자기 목욕 기구라든지 이제 이 입욕 기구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쌓아놔서
네.
쌓아놔서.
실제로 거기가 비상구인지도 다들 몰랐다고 합니다.
예.
네.
문제는 또 이 비상구 문 자체가 이 닫혀 있었다는 증언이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이제 좀 진술이 엇갈린 게 있는데 지금 조금 전에 보신